오늘은 Circumcision, 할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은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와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야곱이 그의 삼촌 라반을 떠나 헤브론으로 돌아가는 도중 세겜이라는 지방에서 그의 외동딸인 디나가 세겜 추장에게 강간당한 후 추장으로부터 결혼해 줄 것을 요청받았을 때 야곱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이 응답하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십사 절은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라. 이런 말을 들은 추장은 그들의 모든 남자들을 할례받게 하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오 절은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이러한 할례의 관습은 예수님 이후 유대인들에게 기독교를 전파하는 데 있어 큰 논쟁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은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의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이처럼 이방 선교의 중심이 되었던 안디옥 교회의 핵심 사도인 바나바와 바울은 다른 지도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회의에 참석하게 되고 거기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할례에 관하여 받아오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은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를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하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이에 더하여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에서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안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하였습니다. 할례의 영어 단어 circumcision은 circle, 둘레를 scissor, 가위로 베어낸다는 뜻입니다. 할례는 육체에 있는 불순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하여 육체의 기쁨을 주시기 위한 인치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고 지적하면서 구약에서 하나님께 주신 할례는 신약에서 이루어질 성령의 인치심을 예표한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가 육체의 불순한 것들을 outwardly, 외적으로 제거하고 인치는 것이지만 신약에서는 우리들의 가슴을 찢어 열고 그 속에 있는 죄들을 몰아내는 the circumcision of heart, 즉 마음의 할례를 뜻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육체의 할례가 inwardly, 내적인 영의 할례로 연결지어질 때 우리는 육체의 기쁨뿐 아니라 영의 기쁨까지도 온전히 함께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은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을 예수님을 통하여 온전히 이루려 하시는 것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를 증언하는 말씀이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들의 죄성을 할례받지 못하고 범죄로 죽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대속 사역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회개의 물 세례를 받으면서 예수님의 마음의 할례까지 받게 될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칼럼에서 인용된 성경 구절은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창세기 삼십사 장 십사 절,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오 절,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육 절, 골로새서 삼 장 십일 절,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